6월 21일 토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시편 92편 12절로 15절 말씀. 요절 말씀은 시편 92편 13절 말씀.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성전에 자리 잡으세요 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 택함 받은 솔로몬은 아버지인 다윗이 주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며 너를 떠나지 않으시며 너를 버리지 않으실 것이다 라고 말한 대로 복을 받았습니다. 또한 주님의 집에 뿌리를 내렸으니 우리 하나님의 뜰에서 크게 번성할 것이다 라는 말씀이 그에게서 이루어졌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소, 주님의 뜰에 머무는 일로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품 안에 있는 일은 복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서 지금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 앞으로 하실 일은 성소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뜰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지금도 주님의 뜰에서 평생을 헌신하며 자리를 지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은 이제 십자가로 대치되었습니다. 십자가 밑에 나와 주님의 몸인 교회와 그들이 예배하는 하나님의 전은 이 땅에서 복의 샘터입니다. 예배당에 자기 자리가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안심입니다. 주님과 함께 주님의 몸된 성전에서 믿음의 자리를 잡으십시오. 이보다 더 나은 복의 길은 세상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습니다. 복의 원천이신 하나님께서 성전뜰에 깊이 뿌리 내리는 우리에게 참된 복을 허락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뜰에 깊이 뿌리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